와피크 블루투스 스마트워치 S10은 1.3인치 고화질 디스플레이로 더 선명하고 또렷한 화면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성능 마이크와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고 휴대폰을 꺼내지 않아도 송수신이 가능하여 운동 시에도 자유롭게 통화할 수 있습니다. 뒷면 적외선 센서와 체온 측정 센서가 실시간으로 혈중 산소 농도와 체온을 측정합니다. 와피크 스마트워치 P7은 1.85인치 고화질 디스플레이와 3D 곡면 강화 유리로 더 선명한 화면을 느낄 수 있습니다. 휴대폰을 꺼낼 필요 없이 업무 시간, 회의 중에도 손목을 들어 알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300mAh 대용량 배터리와 저전력 AI 알고리즘으로 한 번 충전으로 약 20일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이런던 클래식 스마트워치 X7는 PPG 심장 박동 센서를 통해 심박수를 측정하며 심박수가 너무 높거나 낮으면 경고 메시지를 보내줍니다. 언제 어디서나 손목의 적외선 센서를 통해 체내 온도를 모니터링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운동 모드를 설정 시 심박수부터 칼로리 소모, 운동 자세를 정밀하게 모니터링 해주어 효율적인 운동에 도움을 줍니다. 스트로만 스마트워치 B1은 개인별 목표 설정이 가능해 실제 운동량과의 차이를 파악하고 개선해 나가는데 도움이 됩니다. 지능형 수면 모니터링으로 깊은 잠과 얕은 잠을 꼼꼼히 측정하여 피로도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심박수 측정과 산소 포화도 측정이 가능하여 실시간 건강 상태를 체크해줍니다. 블린즈 스마트워치 L12는 1.83인치 HD 디스플레이와 3D 곡선의 풀 터치 스크린으로 최적화 시안성과 부드러운 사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휴대폰으로 통화가 어려울 때 워치로 바로 전화를 걸거나 받을 수 있습니다. 측정 센서를 통해 24시간 지속적으로 체온을 측정해 표피 온도와 체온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